잡을 게 없어요. 네. 칠 일차 리서치 박사님을 만나보자. 얼음 뭉치, 냉동빔 레거시를 갖고 있는 라프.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이로치 라프를 만나볼 수 있다. 뜨겠냐? 안 떴죠? 씨피 살짝 높은 것 같은데? 아주 살짝 높은 것 같은데? 근데 보상이 안 나와? 보상이 내가 봤나 방금? 아, S급이네요. 댕댕형 니오르나 으라차 반겨로 괜찮해. 어. 괜찮다고 봐. 자, 히드런 이로치 많이들 잡으셨나요? 저는 부캐, 아, 본캐에서 세 마리, 부캐에서 지금 현재 스코어 한 마리. 어, 지금 팔십 판을 넘게 했습니다. 거의 한 구십 판 했네요. 구십 판? 구십 판 정도 한 것 같아요. 백 판을 앞두고 있는데, 어, 백 판을 앞두고 있어요. 히드런 뭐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지금. 구십 판에서 세 마리, 삼십 판에 하나 꼴이네. 음, 부캐는 육십육, 지금 팔십 판 했나요? 어, 육십육 판째 드디어 먹었습니다. 육십육 판 해서요. 아, 너무 안 떠요. 하, 부캐 하나 떴습니다. 어, 몇 판 했죠? 부캐도 한 팔, 부캐도 한 팔십, 팔십 판 이상 했습니다. 팔십 판 이상. 음, 안 떴어. 하나 일단 떴는데, 어, 일단은 봉, 부캐랑 빰프를 한번 시도를 해보죠. 음. 선물 오픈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루틴 봐야지, 루틴. 어. 아, 여기서 중간에 반짝이 때문에 망해, 망한 거죠. 어이구, 씨, 뭐, 극과 극인데, 십사, 십이, 십오? 아, 그냥 교환할 걸 그랬나? 나 이 정도면 만족하는데. 아씨. 아, 그냥 교환할 걸 그랬나? 나 이 정도면 만족하지. 아씨. 아, 이 정도만 떠도 thank you지. 음. 십사, 십이, 십오.
탑레벨 떴지? 그저 그래, 탑레벨. 그 다음은 강에 나온다. 흐름인가? 십이, 십삼, 십이. 나 지금 갈게. 생각보다 좀 빠르게 땡길게요. 지금 흐른 것 같아. 흐름인 것 같아. 이연속 탑레벨 떴네. 흐름이야. 반짝이 탑레벨을 노려보자. 왠지 나 지금이야. 갸뷰. 이로치 히드런. 와, 이거 진짜 잘 떠야 된다. 제발. 너 가라. 이천십칠 년 이월 삼 일. 이육팔일 다들 아시죠? 후! 뜰 수 있다. 쓰리. 제발! 제발! 물론, 아니야, 안 떠도 돼. 응. 제발 하면 안 뜨더라. 안 떠도 돼, 안 떠도 돼. 아, 다시 잡으면 되지. 부캐에서. 맞아, 아니야, 여러분. 부캐에서 이거 이로치 히드런 다시 잡으면 되지. 뭐, 육십육 판 만에 나왔다고? 다시 육십육 판 하면 되지. 음. 땡겼어. 이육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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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육팔이. 여러분, 나 안 볼게. 여러분 더 봐. 아, 여러분, 나, 저, 여러분, 떴어? 반짝이 떴어? 아, 나 진짜. 이육팔이 떴어? 아, 어떻게 됐어? 봐도 돼? 아, 본다? 본다?
만족! 매우 만족! Not bad! Not bad! 아님 very good, very good. 매, 매우, 매우 만족, 매우 만족, 매우 만족. S급이네? 아, 까비, 까비. 와, 이것이 바로 당당. 무조건 넘지. 지라다리. 아, 여기 있네. 음. 생각보다 얘 앞에 왜 이렇게 많아? 응? 생각보다 왜 이렇게 앞에 네 마리나 있, 아, 다섯 마리나 있냐? 아씨, 보만다, 씨. 오케이. 투엑스 스몰. 얘는 X라지네. 와, 얘는 육백칠십 킬로그램인데, <laughs> 얘는 백칠십 킬로그램네? 어이구. 뭐, 곧잘 먹으니까. 자, 당구리 교환해보자. 요거는, 음, 대충, 어디가 좋을까? 어, 뭐 없나? 이런 거 가져가, 가져가. 이런 거 왜 갖고 있는 거야, 씨. 가. 당구리 통신인데, 어서 오시게. 어이구, 안 떴네? 어이구, 안 떴어. 가. 음, 괜찮아. 꺼져.